반갑습니다. 지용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졌습니다. 야외에서 활동하기가 참 좋은 진짜 봄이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걸어 다니고 또 산에도 다니고 이렇게 하겠죠. 걷는다는 게 그냥 본인의 어떤 취미생활이라든가 이렇게 구경하는 것이라든가 건강을 위해서 또 걷기도 하지만 걷는 것으로 또 명상을 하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열반에 드신, 그러니까 돌아가셨다는 것을 불교에서는 열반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유명한 스님이 계셨어요. 틱낫한 스님. 이거 사람들이 발음 잘 못합니다. 틱낫한, 이게 베트남어거든요. 베트남 스님이시죠. 이 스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틱낫한 스님은 그쵸, 걷기 명상, 또 마음 챙김 명상, 이렇게 굉장히 좀 쉽고 간단하면서 유럽에 있는 현대인들에게 가장 많이 좀 와닿는 그런 수행법으로 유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세계 4대 생불, 아마 인터넷 한번 쳐보세요. 세계에 이게 한 십몇 년 전에 나온 거니까 살아계신 스님들 중에 거의 부처님처럼, 살아있는 부처님처럼 훌륭한 네 분의 스님을 뽑았는데 그 중에 한 분이 틱낫한 스님입니다. 이분은 베트남 스님이신데, 베트남이 이제 공산화되고 이렇게 어려운 시절에 망명처럼 프랑스에 가셔서 프랑스에서 이제 또 포교를 하시다가 굉장히 또 유명해지셨어요. 그래서 노벨 평화상 후보로도 추천이 되셨는데, 노벨 평화상 후보가 되시자마자 고국인 베트남에서는 입국 금지가 됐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국이 좀 어려우면서 이분은 어쩔 수 없이 프랑스에서 기도도 하고 포교 활동도 하게 되셨는데, 그러면서 프랑스의 아주 유명한 플럼 빌리지라고 하는, 그러니까 무슨 사찰도 아니고 수련원도 아니고 마을처럼 만든 거예요. 조금 뭐라 그럴까, 자연 수련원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저도 가보진 않았는데 워낙 유명한 곳이어서 여러 자료를 통해서 봤습니다. 이 플럼 빌리지, 자두 마을, 이렇게 불리는 곳인데, 여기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유럽인들에게 설법도 하시고 가르침도 남기고 또 유럽에서 출가한 제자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처음 들어보셨을 수는 있지만 사실은 그 해외에서 특히 그 백인 사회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제가 이제 어렸을 때 그 플럼 빌리지에 대한 책을 읽으면서 가장 놀라웠던 게 뭐냐면, 거기 뭐 스님이 계시니까 법당일 텐데 그 법당 앞에 부처님과 예수님을 나란히 모셔놓고 기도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동양인인 자기에게는 스승이 부처님이고 대부분의 서양 사람들은 또 이 문화적인 바탕이 기독교니까 거기에 예수님을 모셔놓고, 그러면서 이 스님 자신도 이 성경이라든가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공부를 하셨는데 그 부처님의 어떤 말씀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본질적으로 서로 다른 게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뭐 많은 사람들이 뭐 다른 게 없다, 서로 소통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지만 이분은 아예 법당에 예수님 상을 모셔놓고 거기에다 기도를 하고, 자연스럽게 기독교를 믿었던 그 사람들은 불교도 받아들이면서 이 스님의 어떤 가르침으로 오게 하는 그런 좀 특이한 분이셨죠. 놀라웠습니다. Living Buddha, Living Christ, 이런 아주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지금도 뭐 팔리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면 책을 한번 찾아서 보시길 바라고요. 이분 말씀 중에 좀 유명한 말씀 몇 가지를 좀 소개하면서 우리 그 틱낫한 스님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도 아셨으면 좋겠고 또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몇 가지 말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진정한 사랑에는 자존심이 없다. 진정한 사랑에는 자존심이 없다. 이게 뭐 서로 연애하는 그런 관계에서 조언을 해주신 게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좀 인류애적인 차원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우리가 뭔가 사랑을 한다고 할 때, 다른 대상을 사랑한다고 할 때 스님의 말씀은 보통은 그 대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대상에 얽힌 나에 대한 애착, 나를 사랑하는 것의 다른 표현인 경우가 많다. 그런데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려면은 나에 대한 어떤 자존심, 어떤 집착, 그런 것들을 없애야 한다.
그런 것들이 없어야 진정한 사랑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마음이 진심으로 우러날 때 마음이 순수해지고 깨달음도 가까워온다 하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하셨는데, 여기 자존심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작은 나에 대한 집착도 들어가고, 사실은 본질적으로 불교에선 아상이라고 합니다. 내가 세상의 중심이고 내가 모든 것에 우선한다. 이런 생각 때문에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부모는 자녀들을 또 소유물로 생각할 수도 있고, 연인이나 부부간에도 서로를 자기를 위한 어떤 도구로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생긴다. 그럴 때 이 말을 좀 한번 되새겨봤으면 좋겠다 하는 의미에서 소개를 드렸고요. 또 이런 말씀도 하셨네요. 고통을 떨쳐내기란 어려운 일이다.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은 익숙한 고통을 택한다. 고통을 떨쳐내려고 사람들이 대부분 노력하는 것 같다 이거죠. 사람들이 다 고통을 싫어하고 편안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우리가 이 고통에 익숙해져 있어서 이 고통을 벗어나야 하는데 잘 안 그런다는 겁니다. 그래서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통 지금까지 느껴왔는데 이 고통이 끝나고 난 다음에 세상에 대해서 잘 경험해 보지 못했잖아요. 그러면 이 고통을 벗어나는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대부분은 익숙한 고통을 택하고 거기 머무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가만히 보면 세상의 모든 수많은 괴로움과 고통 이런 것들이 있고, 이 성현들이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이런 분들이 이 고통을 벗어날 수 있는 지혜로운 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통을 부여잡고 놓지 않고 그 안에서 그냥 고통과 함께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서 안타깝다는 이야기들을 이런 성인들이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고통을 떨쳐내기는 쉬운 일이 아니다. 이렇게 따끔하게 해주는 말씀을 해주셨네요. 또 이런 말씀도 하셨네요. 사람들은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한다. 하지만 삶은 늘 지금 이 순간뿐이다. 한 걸음 한 걸음 바로 여기를 향해 내딛어야 한다.
스님께서는 사실은 정치적으로 고향을 가지도 못하고 먼 타국 땅에서 고생을 많이 하셨고 힘들 수도 있고 괴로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원한과 분노로서 사실 수도 있었을 그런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내가 지금 있는 곳에서 행복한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좀 하셨습니다. 아, 이분도 행복하구나. 이렇게 괴롭고 힘든 조건이 가득 차 있는 상황에서도 사실은 나는 오늘 행복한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여러분들도 오늘 이 순간에 행복한 것에 집중하고 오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하는데 사실 그렇게 못한다는 겁니다. 과거의 안 좋은 기억들에 사로잡혀서 오늘을 괴롭히는 사람, 또 미래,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 불안, 초조 때문에 또 오늘을 충분하게 만끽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 스님께서 이 플럼빌리지에 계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들이 거기 뭐 불교 신자도 있을 것이고 그냥 스님의 제자도 있을 것이고 또 그렇지 않고 잘은 모르는데 명상도 모르고 불교가 뭔지도 모르지만은 가족 간에 와서 거기에서 또 며칠씩 보내고 가는 사람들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도 다 받아들이면서 이 플럼빌리지가 주유소 같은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에너지와 이런 어떤 정신적인 힘이 고갈이 되었을 때 이 마을에 와서 다 내려놓고 편안하게 마음을 치유하고 돌아갔으면 좋겠다 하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치유하는 방법 중에 가장 이렇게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게 과거와 미래에 끄달리지 않고 지금 이 순간 현재에 집중하는 방법을 계속 보여주고, 지금 이 순간의 삶이 얼마나 귀하고 행복하고 또 아름다운지 이걸 일깨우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셨어요. 그 걷기 명상 같은 것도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기에 아주 유용한 그런 명상법이기도 합니다. 요 마지막 말이 저는 가장 유명한 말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평화로 가는 길은 없다. 평화가 곧 길이다. 이 말씀도 좀 멋있지만 좀 곰씹어 보면 평화로 가는 길은 없다. 평화로 가는 길은 없다는 것은 평화의 목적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 이런 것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니다. 평화 그 자체가 길이고 평화 그 자체가 수단이고 평화 그 자체가 다른 것을 이루는 선제 조건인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먼저 평화로워지면, 내가 마음의 평화를 찾으면 거기에 자유, 행복, 집착을 떠난 어떤 모든 좋은 것들이, 긍정적인 것들이 다 구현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내가 마음이 평화롭지 않고 정신적으로 안정을 찾지 않으면 아무리 많이 가져도, 아무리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 준다고 해도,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그걸 내가 만끽하면서 행복해지고 자유로워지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행복하고 평화로워져야 한다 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멋있는 표현으로 남기셨습니다. 여러분들 틱낫한 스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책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찾아보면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틱낫한 스님 책 한 권 정도는 읽어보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아마 아직 못 보셨다면은 이 스님 한번 기억해 주시고 서양의 현대사의 명상과 수행과 또 불교에도 큰 영향을 남기신 어른이기 때문에 한번 기억해 두시고 또 기회가 되면 그 스님의 이제 말씀을 접하기 위해서 한번 책이라든가 영상 이런 것도 찾아보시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세계 4대 생불 중에 한 분으로 추앙받으셨고 얼마 전에 95세를 일기로 열반에 드신 베트남 출신의 큰 스승 틱낫한 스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